지금 비트코인이 진짜 많이 올라왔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제가 롱 잡았던, 예전에 롱 잡았다가 뭐 이 정도까지 먹고 접었었는데 1년가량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이 구간에도 1년 오르고 떨어졌죠. 이 구간에도 1년 오르고 떨어졌죠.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지금 떨어진다는 게 아니에요. 얘기를 좀 잘 들어보세요. 1년간 폭발적인 상승을 하면 당연히 하방 조정에 대한 대비를 일단은 기본적으로 하고 들어가야 된다. 제 말은 이 말입니다. 비트코인이 지금 오르는 이유는 현물 ETF 승인된 것도 있어요. 지금 보시면 이 자료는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ETF 매수량인데 엄청나요? 지금 초창기에 매수가 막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상승의 원동력이 되는 거 맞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지금 미체결, 비트코인 미체결 약정이 2021년 이후에 최대치로 올라오고 있어요. 미체결은 뭘 의미하냐면은 이거는 현물이 아니에요. 비트코인 현물 막 사시는 거랑 의미가 없고 선물이에요. 선물. 선물 포지션 규모예요. 그러니까 롱이던 숏이던 그냥 포지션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청산을 하지 않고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요, 미체결이 빠지면서 코인이 급상승하거나 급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한쪽이 청산을 당한다는 거예요. 못 버티고. 이 선물도요, 막 저희처럼 과감하게 10배, 20배 들어가는 사람들 있지만 대부분은 2배, 뭐 예를 들어 숏 같은 경우는 1배를 쳐도, 숏은요 1배 숏을 쳐도 청산을 당합니다. 자산이 2배 가치로 오르면요 청산이에요. 1배, 2배, 3배 이런 저배율로 치는 사람들이 더 많아요. 왜냐면 안전하게 하고 싶은 사람들이 심리니까, 돈 아까우니까. 근데 이런 사람들까지 날라가고 망하는 게 선물시장이거든요. 그러면 지금 봅시다. 제가 말하고 싶은 건 뭐냐, 이 미체결 약정이 해소가 될 겁니다. 해소가 되면서 방향이 크게 움직일 건데 어떻게 움직일 것이냐, 뭐 많이 올랐으니까 떨어질 것이냐, 저는 그렇게 안 봅니다. 왜냐하면은 이렇게 올라오면서 숏을 여기서 친 사람도 있고 여기서 친 사람도 있고 여기서 친 사람도 있고, 아니면 예전부터 숏을 쳤는데 청산을 안 하고 존버 중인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맞죠? 선물이라고 1년, 2년, 3년 존버 안 해요? 합니다. 숏스윙도 있을 거 아니에요. 장기 스윙, 장기 투자자, 존버족들, 숏 존버족들도 있어요. 그럼 이런 사람들이 1배, 2배, 3배, 4배 뭐 이렇게 쳤다고 칩시다. 저배로. 그럼 이런 데 친 사람들은 날라갔겠죠? 이런 데 친 사람들은 안 날라갔을 겁니다. 안 날라갔을 겁니다. 안 날라갔을 겁니다. 그러면 지금 미체결이 최고 올라갔다는 건 저는요, 숏 포지션이 지금 한계점이다. 롱은요 이미 먹고 있어요. 그럼 롱을 날리려면요, 지금 롱으로 미체결 해소를 하려면 이렇게 조져야 돼요. 이렇게. 가능하겠어요? 불가능하겠죠? 그러면은 숏을 날리는 게 가장 빠르고 미체결 해소하기 좋은 방법이고, 그래서 지금 간당간당한 숏의 목숨들을 올라가면서 전 날릴 거라고 봅니다. 그게 이제 55K에서 60K 정도로 보고 있어요. 저는 전고점까지 진짜 힘들다고 봅니다. 왜 그렇게 보고 있냐면, 지금 원동력은 제가 말했죠. 현물 ETF 원동력이랑 그 다음에 이제 그 원동력, 그리고 반감기라는 게 또 있습니다. 반감기가 2024년 5월쯤에 예정되어 있는데 이게 4년마다 한 번씩 오는 반감기인데, 반감기라는 것은 비트코인 채굴량이 절반으로 딱딱딱딱 떨어지는 양이고 4년마다 옵니다. 비트코인 채굴량이 줄어들면 당연히 가격이 오르는 그런 매개체가 될 수 있겠죠. 채굴자들이 채굴량이 절반으로 떨어지면 가격은 이론적으로는 2배 이상 올라야지 기존에 있던 수익을 내는 거니까요. 그러면 2020년에 어땠냐? 2020년에 4월이 반감기였습니다. 한 이쯤에 반감기였다고요. 차트만 봤을 때는 반감기 이후에 급상승한 걸로 보이죠? 근데 여기서 함정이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때 2020년에 이제 이때 엄청나게 바닥을 찍고 지금처럼 상승을 합니다. 하다가 코로나 빔으로 급락을 해요. 이게 어디까지? 진짜 거의 이 횡보하던 거 바로 위쪽까지, 초바닥까지 잠깐 찍고 올라갑니다. 이게 뭐냐면 선물 포지션 롱 존버들을 한 번에 날리는 작업이에요. 이거는 진짜 필요한 작업이에요. 급상승을 하기 위해서 롱 개미들을 한 번에 이렇게 죽여버리고 시작하는 게 이게 꼭 필요한 작업입니다. 어떠한 명분으로 간에 이건 해야 되는 작업이라고요. 필수적으로. 그러면 반감기가 이게 오기 전에, 반감기가 오기 전에 이렇게 할 것인가, 아니면 오고 나서 이제 올라간다 해놓고 한번 죽이고 갈 것인가. 그거는 시기의 차이일 뿐이에요. 시기의 차이일 뿐인데 둘 중 하나는 할 거라 이거예요. 근데 딱 제가 상황을 봤을 때는 아마 이번에는 반감기 전에 저렇게 이벤트를 안 하고 반감기를 찍고 올라가는 척 하면서 한번 떨구고 갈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보시면은 이때도 코로나 빔 때도 고점을 한번 이렇게 쌍봉으로 두 번 찍었죠. RSI. 이때도 찍고 떨어질 것인가? 아니면 이번에는 RSI 고점을 높이고 비비다가 떨어질 것인가? 둘 중 하나를 하겠죠. 근데 결국은 지금은 솔직히 숏베팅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지금은 숏 베팅을 할 수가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너무 힘이 세고 숏을 쳐봤자 잠깐 조정이에요. 지금은 ETF, 현물 ETF의 그거랑 반감기, 약간 반감기 도래에 대한 기대감이 너무 커요. 그렇기 때문에 상승은 할 가능성이 높지만 이게 이렇게 간다? 아닙니다. 저는 이때처럼 한번 죽인다. 어디까지? 20K 초반 정도까지, 이렇게 15K까지는 이건 말도 안 되고 20K 초중반까지는, 그러니까 초중반까지 이렇게 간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한번 저번처럼 그냥 하루 만에 찍고 이렇게 다 날리고 반등하는 식으로 이게 한번 나올 것 같다 이거예요. 그렇다고 지금 숏을 쳐라? 지금 숏을 치는 건 좀 바보예요, 제가 봤을 때. 왜냐하면 안 치는 게 나아요, 차라리. 그렇다고 롱을 쳐라? 차라리 롱을 치는 게 나아요. 대신에 저배로. 근데 너무 많이 먹을 생각하지 말면 좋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리고 알트코인을 좀 말씀드리면은, 알트코인 dominance, 이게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인데 계속 올라가고 있죠, 상단에서. 지금은 비트코인 ETF 때문에 비트코인에 너무 많이 몰려있기 때문에 알트코인 알트코인장? 미친 알트장? 아직 안 온다고 봐요. 전 미친 알트장은 나중에 온다고 봅니다. 그 반감기 지나서 이제 조정받고 한번 푸닥거리 하고 나서 올라갈 때 그때 오는데, 지금은 그냥 알트장이라 해봤자 그냥 비트코인 올라가는 지분 맞추기, 그냥 그 정도. 비트코인이 올라가서 뭐 이쯤에서 그냥 횡보하면서 떨어질 준비를 할 때 알트코인이 좀 키높이 좀 맞춰주는 정도. 그렇기 때문에 알트코인의 무슨 알트장, 뭐 미친 알트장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그냥 비트코인이 낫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저도 매매하고 싶고 막 지금 같은 상황에서 이것저것 하고 싶은데 진짜 지금 상황이 아직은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TMF를 팔아서 넣기도 싫고 제가 몇 달 동안 좀 개인 사정으로 좀 힘들었어요. 막 돈을 뭐 매매를 해서 날린 건 없습니다. 진짜로. 매매를 해서 날린 거는 1도 없는데 다른 쪽으로 제가 무슨 일 같은 걸 좀 하다가 묶인 부분이 많아가지고 뭐 여러분들께 제가 자세히 말씀을 못 드리지만 뭐 그런 게 좀 있고요. 근데 이제 3월 말이나 4월부터는 시드를 갖고 이제 제가 잘하는 거 매매할 거고요. 저는 자신 있습니다. 제가 말한 관점대로 아마 진행될 가능성이 매우 높을 거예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금리는 이제 인하할 가능성밖에 없어요. 금리는 이제 앞으로 떨어질 일만 남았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TMF도 기다리면 오를 거고, 뭐 금리로 인한 자산시장의 악재? 저는 더 이상 없다고 봅니다. 다만 제가 걱정인 거는 경기 침체나 그때 아까 차트 보여드렸죠? 이거? 이런 이상한 일이 발생하면서 경기가 침체하면 자산시장도 같이 꼬꾸라집니다. 비트코인이나 주식. 그런 것들이 좀 걱정이에요. 저는 이런 거를 빌미로 조금 폭락을 한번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있어요. 그 제가 말씀드렸죠. 코로나 빔처럼 하루 이틀 만에 그냥 밑으로 30% 찍어버리고 비비면서 올라가는, 그러니까 선물롱 개미들 청산 시나리오. 그게 뭔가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저는 그게 몇 달 안에 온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좀 지켜볼 거고요. 대신에 경기 침체가 왔을 때 TMF는 오히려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금리를 내려야 하기 때문에 강제로. 얘는 경기 상황과 무슨 뭐 그런 자산이 아니기 때문에 순수 금리 국채 추종이기 때문에 이거는 금리가 내리면 올라가기 때문에 기다려야 됩니다. 기다려야 되고요. 차라리 TMF를 분할 매수하는 게 낫고요. 코인은 네, 제가 기존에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저는 보고 있고요. 제가 100% 맞지는 않지만 저는 저를 믿고 있기 때문에 제가 시드를 갖고 3월 말이나 4월 초부터 이제 최소 3천, 4천만 원 가지고 10배, 20배 칠 거거든요. 그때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지금 제 관점들은 저를 아직까지 구독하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에 대한 약속, 믿음, 신뢰고요. 제가 매매하지는 않더라도 작은 금액으로 매매하는 건 저는 보여드리기 싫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몇백만 원 단위로 그런 거를 제외하고서는 매매를 크게는 안 할 거예요. 뭐 나중에 해지할 것도 없고 그냥 제 시점만, 제 관점만 말씀드릴 거니까 좀 같이 봐주시면 좋겠고, 커뮤니티나 이제 영상 자주 올릴 거고요. 말 많이 할 겁니다. 다시 예전에 상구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응원, 좋아요, 구독 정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